십오 다시 바 직원현황 항목에 대한 작성자 입력 방법 및 지침서 안내입니다. 해당 항목의 공시기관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특수학교이며 분교장 별도 입력 항목입니다. 방송통신 중고등학교는 학교에 따라 선택적으로 운영하는 경우 선택 입력합니다. 공시 시기는 매년 오월 연 일 회 공시됩니다. 자료 기준일은 당해 학년도 사월 일일이며 학교에서 근무하고 있는 직원이 공시됩니다. 교육통계 전체 연계 항목으로 교육통계의 통계자료 작성 메뉴에서 직원 현황을 입력하고 자체 통계 마감 메뉴에서 마감하면 자료가 확인됩니다. 교육통계 연계 항목은 정보공시 관리자가 공통사항 관리의 교육통계 연계자료 확인 후 작성자 자료 확인이 가능합니다. 공통사항 관리의 교육통계 자료가 연계되기 전 또는 비연계 학교급의 관리자가 해당 메뉴에서 자료를 입력하기 전 작성자가 자료 확인 또는 등록을 하면 학생 및 교사수 정보가 없습니다. 관리자가 공통사항 관리 메뉴에서 선행 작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라는 오류 팝업창이 활성화되므로 총괄 업무 담당자가 공통사항 관리 메뉴에서 먼저 교육통계 연계 자료를 확인해 주셔야 작성자가 정상적으로 자료 확인 또는 등록이 가능합니다. 분교장 별도 입력 항목입니다. 방송통신중학교, 방송통신고등학교는 교육통계 연계가 되지 않으므로 입력칸이 활성화되어 별도로 자료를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작성자인데 학교 정보공시 및 공시자료 관리 등 학교 정보공시 관련 메뉴가 보이지 않는다면 학교 나이스 권한 담당자분께 학교 정보공시, 작성자 권한을 부여받으시기 바랍니다. 해당 공시 항목은 자료 검증 및 자료 취합을 하지 않은 항목으로 작성자는 공시자료 관리, 자료 등록 메뉴에서 공시 연도, 공시 차수를 확인하고 조회하면 왼쪽 하단에 공시 항목이 보여집니다. 해당 공시 항목을 클릭하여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특수학교, 분교는 교육통계에서 연계된 자료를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방송통신중학교, 방송통신고등학교는 교육통계 연계가 되지 않으므로 입력칸이 활성화되어 별도로 자료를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혹시라도 해당 공시 항목이 조회가 되지 않는다면 총괄 담당자분께 공시 항목 관리, 담당자 관리 메뉴에서 작성자로 정확하게 지정되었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일반직은 기술 연구 또는 행정 일반에 대한 업무를 담당하는 공무원입니다. 교육 공무직, 무기계약은 각급 학교에서 교육 및 행정 업무 등을 지원 또는 보조하기 위하여 기간에 정함이 없는 계약을 교육청 또는 학교장과 체결한 무기계약 근로자로 계약 주체와 관계없이 근무지에서 입력합니다. 조사 대상은 해당 학교 소속 재직자, 휴직자, 파견자를 포함하여 조사하되 국가공무원법 및 지방공무원법, 학교 법인 정관에 의거 직종별로 구분하여 기재합니다. 교육공무직, 무기계약 신규 채용 예정이거나 무기계약직 전환 예정인 수습직원, 퇴직한 교육공무직, 무기계약 직원, 기간제 계약직 및 일용직은 조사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정규직은 일반직에 입력하고 공무원이 아닌 근로자는 교육공무직, 무기계약에 입력합니다. 일반직의 경우 파견자는 원소속 학교에서만 입력해야 하므로 A학교 소속 직원이 올해 사월 일일 현재 B학교에 파견 근무 중일 경우 A학교에서 입력합니다. 교육공무직, 무기계약의 경우 계약 주체와 관계없이 실제 근무지에서 입력합니다. 교육청과 계약하고 A학교에서 실제 근무를 하는 직원의 경우 A학교에서 입력하고 교무실무, 과학, 전산, 사서, 사무행정, 시설관리, 돌봄 전담사, 통학차량 지원, 특수교육 실무, 영양사, 조리사, 조리원, 배식지원, 교육복지사, 전문상담사, 기타 등입니다. 교육통계에서는 연계되는 자료는 정보공시에서 직접 수정이 불가합니다. 입력기간 안에 자료를 수정해야 하는 경우에는 통계, 교육통계 상반기, 통계자료 작성 메뉴에서 직원 현황을 수정하고 통계자료 마감 제출, 자체통계 마감 메뉴에서 마감하면 정보공시에 수정된 자료가 반영됩니다. 입력기간이 지난 후 자료를 수정해야 하는 경우에는 통계, 교육통계 상반기, 통계자료 작성 메뉴에서 직원 현황을 수정하고 통계자료 마감 제출, 자체통계 마감 메뉴에서 마감합니다. 그 다음 학교 정보공시, 공시자료 정정, 정정대장 관리 메뉴에서 조회하면 수정된 자료가 확인되며 수정된 자료를 확인한 후 기한문 상신 버튼으로 결재가 완결이 되면 학교 알리미에 반영됩니다.
교육통계 비교 조회 버튼을 클릭하면 교육통계 자료와 정보공시 자료에 대해 확인됩니다. 교육통계 상태가 마감이나 제출로 보여지면 공시연계 일자는 교육통계에서 마감이나 제출된 날짜가 보여지므로 교육통계 자료와 정보공시 자료가 일치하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교육통계 상태가 미마감으로 보여지고 공시연계 일자가 보여지지 않는다면 교육통계에서 자체 통계 마감이 되지 않은 것으로 입력기간에는 교육통계에서 자체 통계 마감을 하고 교육통계 자료와 정보공시 자료가 일치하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교육통계 상태가 미마감인데 공시연계 일자가 보여지는 경우 교육통계에서 자체 통계 마감 취소를 하고 자료를 수정하는 경우로 보여지므로 교육통계에서 자체 통계 마감 후 교육통계 상태가 마감으로 보여지는 것을 확인하고 교육통계 자료와 정보공시 자료가 일치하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교육통계 상태가 마감이나 제출로 되어 있고 공시연계 일자가 보여지는데도 교육통계 자료와 정보공시 자료가 다르게 보여지는 경우 교육통계에서 자체 통계 마감 취소 후 다시 마감하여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자료가 정상적으로 등록되었다면 입력 근거 자료를 등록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육통계 전체 연계가 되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특수학교, 분교에서는 입력 근거 자료가 자동으로 등록되므로 자동으로 등록된 입력 근거 자료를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다만 교육통계 연계가 되지 않는 방송통신중학교, 방송통신고등학교는 추가 버튼을 클릭하여 입력 근거 자료를 직접 등록해 주셔야 합니다. 해당 항목의 입력 근거 자료는 나이스, 인사, 직원 명부 등이 해당됩니다. 입력 근거명과 자료 경로 및 출처는 필수 입력사항이며 입력 근거 첨부 파일은 선택 입력사항입니다. 입력 근거 자료 한 개당 한 개 이상의 첨부 파일 등록이 불가하므로 한 개의 입력 근거 자료의 첨부 파일이 다중 파일일 경우 반드시 압축 파일, zip 형태로 업로드해야 하며 첨부 파일이 존재하지 않을 경우 업로드하지 않습니다. 입력 근거명과 자료 경로 및 출처, 입력 근거 첨부 파일은 학교 상황에 맞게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다만 입력 근거 첨부 파일을 등록하지 않는 경우 자료 경로 및 출처에 입력한 업무관리 시스템 문서번호, 학교 파일 시스템, 출력문서 보관처 등 입력 근거 자료에 대해 공시되는 삼 년 동안은 반드시 보관해 주셔야 합니다.
입력 근거 자료가 등록이 완료되면 반드시 저장 버튼을 클릭하여 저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해당 공시 항목은 제출자료 검증 대상 항목이 아니므로 제출자료 검증은 하지 않습니다. 제출자료 조회 메뉴에서는 정상적으로 자료가 조회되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입력 근거자료 조회 메뉴에서는 자료 등록 메뉴에서 등록한 입력 근거자료가 정확하게 조회되는지 확인하시면 됩니다. 제출자료 조회 메뉴와 입력 근거자료 조회 메뉴는 작성자, 확인자, 총괄 담당자가 아니더라도 로그인한 교사가 학교 정보공시 권한이 부여되었다면 모든 항목에 대해 조회가 가능합니다. 자료가 정상적으로 입력이 완료되었다면 공시자료 마감, 제출자료 작성자 마감 메뉴에서 작성자 마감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해당 공시 항목은 파일로 자료를 등록하지 않는 항목으로 제출 파일 개인정보 검증은 하지 않습니다. 작성자 마감하는 방법은 해당 공시 항목명을 선택하고 마감 버튼을 클릭하여 작성자 마감을 해주시면 됩니다. 작성자 마감이 완료가 되면 작성자 마감 일시, 작성자 마감 여부가 확인됩니다. 이상으로 십오 다시 바 직원 현황 항목에 대한 작성자 입력 방법 안내를 마치겠습니다.